안녕하세요. 선생님이 부득이한 <clears throat> 사정으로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미안하고 또 지금 목소리가 말이 아닌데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분들의 수업 결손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준비했으니까 최대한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기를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무리수와 실수 두 번째 시간이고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무엇을 했었는지 복습을 잠깐 해보면, 자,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의 이름 뭐였죠? 그렇지, 유리수. 그리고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 또는 유리수가 아닌 수를 뭐라고 했었죠? 그렇지, 무리수라고 했었고, 또 무리수를 소수로 표현하면 뭐 하지 않는 무슨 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이 없어서 대답하지 않더라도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죠. 그리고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뭐라고 한다? 실제로 존재하는 수, 실수라고 한다. 이런 얘기까지 지난 시간에 했고, 또 <clears throat> 루트가 있다고 해서 항상 다 무리수는 아니다. 왜? 루트 25는 뭐예요? 루트 25는 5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유리수였고, 루트 19는 어떤 수의 제곱이 아니니까 무리수다. 이런 얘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clears throat> 두 가지 학습 목표인데요. 첫 번째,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다. 수직선에 나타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수직선에 무리수를 나타내면 총 모든 숫자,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수, 이 실수를 이제 누가 크고 누가 작냐 이것을 판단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수직선에 무리수를 나타내보기 전에 수직선에 그럼 우리가 유리수를 어떻게 나타냈었지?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 1, 2, 3. 자, 일단 수직선이 뭐였는지를 생각해보면 수직선, 말 그대로 수직선은 수를 직선 위에 표현한 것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수를 직선 위에 표현한 것을 수직선이라고 하고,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유리수를 수직선 위에 표현을 했었다. 기억나시나요? 예를 들어서 자, 선생님 P2라는 숫자를 수직선 위에 표현해보세요 하면은 자, 2 여기 있다. 눈이 있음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었고요. 하나 더 해볼까? PQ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을 수직선 위에 표현해보세요 하면은 눈이 있음 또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Q 표현을 했었습니다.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이상해서 <clears throat> 미안해요. 그 다음에 R 조금 더 우리 어려운 버전으로 올라가면 2분의 3 이런 거 어떻게 표현하기로 했냐. 참고로 2분의 3은 얘기해보세요. 뭐와 뭐분의 1? 그렇지. 1과 2분의 1이기 때문에 0에서부터 1 가고 1 갖고 두 개 중에 하나니까 얘를 두 개로 나눠. 딱 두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그래서 요 부분이죠. 그래서 요 부분이 R 2분의 3 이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하나 더 S 마이너스 뭐 3분의 7 해볼까요? 그러면 3분의 7은 마이너스 뭐와 뭐분의 1? 그렇지. 2와 3분의 1이니까 자, 왼쪽으로 갈 건데 어떻게? 한 칸, 두 칸 가고 두 칸을 갔어요. 그 다음에 3분의 1도 가야 되죠? 그러니까 얘를 세 개로 쪼갠 다음에 한 칸만 갔어. 그래서 여기가 S 마이너스 3분의 7 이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 우리 유리수를 수직선 위에 표현했다. 모든 유리수는 수직선 위에 표현할 수 있다. 까지를 중2 때 했었다면 오늘은 뭐였냐면은 유리수 아니고요. 무리수. 자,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표현할 수 있느냐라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교과서에 있는 것을 한번 갖고 와봤는데 예를 들어서 한번 나는 루트 2, 무리수죠. 루트 2를 수직선에 표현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보니까 얘가 직각 2등변 삼각형이래요. 그러면은 여기 길이 몇? 그렇지, 1. 직각 2등변이니까 여기 길이 몇? 1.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5A 길이의 1에 5A의 <clears throat> 목소리가 말이 아니네요. 5A의 길이의 제곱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다. 그래서 얘는 2다. 선생님이 여기다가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안 쓴 거 생략 이해해 주시고요. 근데 OA의 길이는 길이기 때문에 0보다 커서 OA의 길이는 루트 2다. 이런 얘기 우리 할 수 있죠. 그럼 얘들아 봐봐. 여기 길이가 루트 2야. 루트 2. 그러면 이 루트 2를 이용해서 어떻게 수직선 위에 표현하느냐. 따라란. 와, 야, 선생님이 진짜 열심히 이거 만들었어. 여기가 루트 2고 얘가 지금 요렇게 왔으니까 당연히 여기 길이도 루트 2겠죠? 그러니까 이 점이 누구야? 루트 2라는 점이라는 거죠. 쌤이 여기까지만 만들긴 했는데 그럼 마찬가지로 얘를 이 삼각형을 요렇게 눕혀서 이 삼각형이 이렇게 오게끔 만들었다면 여기 길이도 루트 2가 될 테니까 그러면은 이 점은 마이너스 루트 2. 왜냐, 왼쪽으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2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원래는 이거를 <clears throat> 칠판에서 잘 표현을 해줬어야 되는데 PPT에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얘기도 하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잘 봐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잘 안 지워지니까 그냥 할게요. 여기에 있는 요 좌표들을 다 지울게요. 얘를 다 지우고 선생님이 여기를 2, 3, 4, 1, 0 이렇게 바꿨어, 얘들아. 그러면 지금 이 점은 2죠? 그럼 요 점은요, 2에서부터 루트 2만큼 표현됐으니까 이 점은 어떻게 표현해야겠어요? 2 더하기 루트 2다 이렇게 표현해야 돼. 오케이? 마찬가지로 요만큼이 그대로 왼쪽으로 갔다. 그럼 2라는 이 기준에서부터 왼쪽으로 루트 2만큼 갔으니까 이 점은 2 마이너스 루트 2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표현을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건데 그 전에 노트 필기 하나만 합시다. 아, 그렇구나. 그럼 결론은 뭐냐? 중2 때는 유리수까지만 수직선에 표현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이제는 무리수도 수직선에 표현할 수 있다. 오케이. 그래서 당구장 땡땡땡땡. 자, 노트 필기, 노트 펴보세요. 자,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 즉 실수에 대응하는 점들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한번 써봅시다. 그렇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수직선이 유리수와 무리수로 완전히 메울 수 있구나.
<clears throat> 여러분이 안 보여서 다 썼겠죠? 그래서 애들이 이 수직선을 잘 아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요게 뭐죠? 좌표평면이죠. 이 좌표평면이 뭐야? 수직선 두 개를 이렇게 수직하게 세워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잘 알아야 좌표평면, 우리 나중에 이제 지난번에 배웠던 직선, 1차 함수 그래프, 2차 함수 그래프 이런 거 잘 알 수 있으니까 수직선 잘 기억해줘야겠다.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페이지 24쪽에 4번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자, 요거를 이게 좀 어려울 텐데 시간을 선생님께서 잠깐 멈춰주시고 아이들이 좀 풀었다 싶으면 재생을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좀 풀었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아마 요 직각삼각형을 생각을 했을 텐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요 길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대응시키고 이렇게 대응시키는 과정이니까 저 직각삼각형의 일단 길이들을 알아야 될 텐데, 자, 여기 길이 몇일까요? 1. 여기 길이는 2. 얘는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럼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OC의 길이의 제곱은 1제곱 더하기 2제곱이다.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5다. 근데 CO의 길이는 길이 양수이므로 CO의 길이는 루트 5다. 여기까지. 그럼 얘들아 여기 봐봐. 기준이 지금 어디냐면은 0이잖아요. 0을 기준으로 했으니까 이만큼이 지금 루트 5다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P는 루트 5고요. 반대로 왼쪽으로 간다. 여기도 길이가 루트 5인데 왼쪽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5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얘들아 만약에 여러분들이 답만 썼다. 그렇다고 하면은 맞다고 해주시되 선생님이 항상 요즘 강조하는 게 풀이를 쓰는 거죠. 그 풀이 쓰는 연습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부족한 풀이 부분은 써주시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좌표를 다 지웠어. 좌표를 새로 세팅을 했어. 보이시죠? 0, 1, 2, 3, 4, 5, 6. 그럼 얘들아 당연히 P의 좌표 또한 바뀌겠죠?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생각해보세요. P 좌표는 뭐가 돼야 돼요? 지금 시작점이 뭐야? 시작점이 3이니까 3으로부터 루트 5만큼 갔잖아. 그러니까 P는 3 플러스 루트 5. 반대로 Q는 3 마이너스 루트 5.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학습 목표 두 번째, 이제 실수의 대소관계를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잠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저랑 노트에 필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수직선을 적당한 수직선을 한번 그려보세요. 그리셨어요? 보통 수직선은 이제 가운데를 0이라고 표현을 하고, 야들아, 0이라는 숫자를 기준으로 수직선의 오른쪽에 있다. 자, 오른쪽에 있다. 뭐라고 표현하죠? 양수라고 표현하겠죠. 양수. 지우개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오, 좋다. 지우개 된다. 그리고 이제는 중3이니까 양수 하면은 양의 실수라고 표현하겠구나 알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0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다. 그럼 뭐예요? 그렇지, 음수. 그럼 얘는 이제 음의 실수구나 표현을 할 수 있겠다. 오케이. 자, 그리고 우리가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요. 수직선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대소관계를 얘기해 보려고 하니까 커질까 작아질까? 그렇지, 커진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 자, 왼쪽으로 갈수록 커진다 작아진다? 작아진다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선생님이 아주 친절해. 알지? 선생님 친절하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2 플러스 루트 5 막 이런 식으로 써놨어. 그럼 여러분들은 뭘 알 수 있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보다 마이너스 루트 2가 크고 마이너스 루트 2보다 2 더하기 루트 5가 큽니다 하고 눈으로 보면 바로 오른쪽에 있는 게 더 크다 이걸 알 수 있잖아. 근데 수학은 때로는 친절하지 않다. 여러분들에게 눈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머리로 생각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제 이런 문제들이 나올 거예요. 루트 7 빼기 1과 2를 비교하라. 누가 더 크냐? 이렇게 보이지 않게 비교해보라고 할 거야. 그럼 이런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 어떻게 풀까요? 일단 머릿속으로 10초만 생각해보세요. 뭐 푸는 방법이 다양할 수 있겠는데, 선생님이 다른 반 아이들이랑 수업하면서 가장 이 부분이 편하겠다라고 결론 내린 거는, 자, 얘는 지금 항이 두 개죠. 항이 두 개니까 생각하는 게 굉장히 불편해. 그래서 항을 하나로 만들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양변에 뭐를 더할 거냐면 얘도 항이 하나가 유지가 돼야 되니까 양변에 1을 더해볼게요. 양변에 1을 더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둘이 만나서 지워지면서 루트 7만 남고요. 자, 2랑 1은 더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3이 돼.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모두 항을 하나로 만들 수 있게 되면 그 다음에 루트 3을 생각해보면 3을 루트로 바꾸면 뭐예요? 그치, 3의 제곱으로 들어가니까 루트 9. 얘들아, 7이랑 9랑 누가 더 커요? 오른쪽이 더 크죠? 그러니까 위에도 오른쪽이 더 크다는 거지. 왜냐면 야들아, 100이랑 99 있어. 당연히 왼쪽이 더 크죠? 근데 여기에 똑같은 숫자를 더했어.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 또 마찬가지로 똑같은 숫자를 뺐어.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는 것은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적당한 수를 더하거나 뺨으로써 편리하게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건 넘어가고요. 요거는 <clears throat> 자, 5번의 실수의 대소관계를 비교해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담당 보강 선생님께서 멈춰주셨다가 아이들이 풀었다 싶으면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풀었다고 생각하고 저는 진행을 해볼게요. 자, 1번. 원래는 이거 애들 다 시켜야 되는데 부득이하게 선생님이 그냥 진행해서 미안하고요. 1번은 좀 쉬웠을 것 같아요. 동일한 숫자가 있어, 얘들아. 어? 자, 일단 여기 가져와 볼게요. 1이랑 2랑 누가 더 커요? 2가 더 크죠? 그럼 똑같이 양변에다가 루트 6을 더했어요. 똑같은 숫자를 더했어. 누가 여전히 더 크겠어? 당연히 2 더하기 루트 6이 더 크겠지? 그래서 1번은 오른쪽 채점하세요. 자, 2번 1 이렇게 볼까? 루트 3과 루트 2 누가 더 커요? 루트 3이 더 크죠? 근데 똑같은 숫자 1을 더했어. 누가 더 크겠어? 그대로 유지된다. 그래서 왼쪽. 자, 3번 갈게요. 이렇게 애매하게 항이 두 개 있을 때는 양변을 항을 하나로 만들어준다 했었죠. 그래서 양변에 무엇을 더하면 요 항이 하나로 바뀔까? 3을 더하면 되겠지. 대신에 오른쪽에서 3을 더해주면 여기는 얘네들이 없어지면서 루트 7 되겠고요. 여긴 둘이 더하면 2가 되겠다. 얘들아, 2는 누구의 루트 2의 제곱해서 들어가니까 4. 루트 7, 루트 4 누가 더 커요? 루트 7이 더 커요. 그러니까 왼쪽이 더 크니까 위에도 왼쪽이 더 크다. 이렇게. 채점하세요. 그 다음에 4번도 또한 항을 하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변에 마이너스 1을 더해봅시다. 그러면 얘네들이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루트 3, 얘네들은 마이너스 3. 그러면 루트 3이랑 3이 뭐야? 마이너스 루트 9지. 그럼 얘들 루트 9랑 누가 더 커? 오른쪽이 더 크다고. 근데 얘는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인 녀석들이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그래서 왼쪽이 더 크다. 좀 해보세요. 생각보다 많은 시간들이 지나갔는데 채점하시고요. 얘들아 얘는 넘어가겠고, 자, 다음 시간까지 숙제는 페이지 26쪽이다. 선생님이 이거 26쪽 잘 풀었는지 공책 보고 수행평가 도장 줄 거니까 남은 시간들은 수행평가 숙제 페이지 26쪽을 어디에? 공책에 푸시면 되겠습니다. 얘들아, 선생님이 빨리 나와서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얼굴을 볼 수 있기를 바랄게요. 안녕.